제군들, 여긴 impostor라는 외계 종족이 둔갑해 있다는군.
늦었다. 늦었다.
이제 임무를 열심히 하고 무사귀환하기 바라네. 네, 알겠습니다. 너 도티, 너 거기서 뭐해? 난 잠이나 자야지.
오, 무서워.
낑.
우리 같이 다니자.
싫어, 난 잘 거야. 같이 오지 마, 따라오지 마.
어머나? 응. 여기 이상한 게 있다.
안녕. 비켜! 비키라! 싱! 바이바이. 싱! 바이바이. 너도 안녕. 아, 뭐야? 바이바이. 히히히. 나 벌써 두 명이나 죽였지.
잉.
아, 김구페이, 김구페이, 김구페이. 몇 명이 남았지? 세 명밖에 안 남았네.
한 명이 안 왔네. 어머나, 문이 부서졌어. 얘는 자고 있군. 어쩔 수 없어. 자, 내가 방금 저기서 어떤 친구가 죽어 있는 걸 봤네. 근데 나는 아까 지나가다가 도티가 저 친구를 죽이는 걸 봤어. 나는 도티가 impostor 같아.
아니야. 너 impostor 아니야. 아, 나 impostor 아니야. 진짜 나 제발 나 죽고 싶지 않아.
자, 얘들아, 너는 도티가 impostor 같니?
나 정말 억울해. 그래. 아니, 나는 impostor 같지 않아. 너는 하윤아, 하윤이, 아니, 빨강이? 맞나? 빨강이? 빨강이, 난 너가 수상해. 나도 맞아. 나도 너가 수상해. 그럼 빨강이 먼저 컷해보자. 바이바이 해보자.
응, 안 돼. 나는 impostor가 아니라고.
거짓말 치는 거지?
아니야. 그러면은 내가 impostor라는 증거를 대봐. 이 봐봐.
응.
난 머리도 빠졌다고.
<laughs> 원래 impostor도 머리 빠질 수 있어! 그러니 당장 모두 우리 스킵하지 말고 한꺼번에 빨강이를 impostor로 정하자.
아니라고. 난 impostor가 아니야.
삐삐띠띠. 빨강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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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티. 뚜두뚜뚜. 띠띠띠. 빨강이는 impostor가 아니었습니다. 푹. 그럼 나는 간다. 오, 이건 아니야. 아까 봤던 시체고. 난 이쪽에 들어가서, 아니, 이쪽에 들어가서 보물을 보고 있어야지. 그럼 나는 TV를 좀 보고 있죠.
오오오, 그럼 나는 여기에서 좀 놀고 있어야지. 뭐야? 유령이잖아! 으아! 으아! 유령이야! 으아! 으아! 어? 두둥, 두둥. 어? 뭔가 소리가 들리는데? 히히히. 뿡! 히히히히히. 안녕, 잘 가렴. <laughs> 삐. 내가 이겼다. 하하하하하. 하하하하하하. 내가 이겼다.
Impostor 승리.
승. 예헤이. 내 머리 박아서 죽어야지 겠구나. 바이바이.